오, 야, 진짜 살짝 제가 저 아래 바다를 봤거든요. 와, 진짜 무서워. 와, 진짜 무서워. 아씨. 오, 오, 돌려볼 수가 없어. 와, 와, 진짜 무섭다. 살짝 한번 밖으로 이렇게 내밀어서 밖을 보시는 걸 한번 추천드립니다. 나 있다. 추천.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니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있는데 딱 전면을 봤을 때 제가 처음 오는 생소한 곳인데요. 여기가 아마 이쪽 부분을 다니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금호 여자 고등학교 차량이 있고, 저는 처음 들어보는 고등학교인데 다리가 앞에 있고요. 여기가 어딘지 딱 감을 잡으신, 나 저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 이런 바보 같은, 아, 이럴 수가. 잘못 정신을 딴 데 팔고 있어가지고, 아, oh my god. 근데 여기 오는 차가, 통행하는 차가 많지가 않아서 마음대로 막 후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곳이 어딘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저기 덤프가 하는데 나오네요. 좀 더 뒤로 뺐다가 아마 이쪽으로 오시겠죠? 지금 저는 동부간만으로 컨테이너 반납을 하러 가는 중인데 그 악명 높은 곳이 한 군데 있어요. 거기를 제가 지나가야 하거든요. 아마 부산분이라면은 대충 감이 빡 오셨을 겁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힌트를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부산에 있는 다리입니다. 다리가 굉장히 많죠. 부산에 다리가 많은데 그 중에 첫 번째로 손꼽히는 그 유명한 다리, 그거는 아니고요. 두 번째는 조명이 진짜 예뻐요. 정말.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뿅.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조명이 이쁜 다리입니다. 근데 이게 밤 11시 정도에는 소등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계속 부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관찰한 결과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롤러코스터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다들 어떻게 감이 좀 잡히시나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리는 바로, 아직 안 누르셨어요? 구독, 좋아요. 부산항대교라고 불리는, 부산 분들은 영도다리, 아, 아닌가? 영도다리는 따로 있나? 부산항대교라고 불리는 그 다리고요. 제가 항구를 가기 위해서는 그 다리를 지나야 되는데, 그게 영상으로만 한번 봤는데 굉장히 빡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지금 긴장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어쨌든 그쪽 가야 되니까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이제 여기 앞입니다.
생생한 현장으로 고고싱.
야, 이 각도가 엄청난데요, 지금? 와, 어마무시한데 이거 무한님 싣고는 갈 수도 없을 만한 굉장히 빡센 각도입니다. 옆으로 저기 보이는 항구는 뭘까? 감만부두. 감만부두인 것 같고요. 천천히 가야지. 와, 와, 야, 오, 야, 진짜 살짝 제가 저 아래 바다를 봤거든요. 와, 진짜 무서워. 와, 진짜 무서워. 아, 씨. 오, 오, 돌려볼 수가 없어. 와,
쯧쯧, 그러게 뭐하러 봤을까요?
와, 진짜 무섭다.
쫄보인증, 크크.
와, 이건 롤러코스터보다 더 심하다. 놀이공원에 있는 것보다. 왜냐면 놀이공원은 저는 그런, 아, 말이 안 나오네, 지금. 집중해야겠어요. 잠시만요.
한 번에 두 가지를 못해요, 크크.
야,
엄청 긴장해버렸어요.
와, 다 올라왔어. 비까지 와가지고 그냥 바닥이어도 이게 <laughs> 무서운데 비까지 오니까, 야, 이건 혹시나 미끄러지거나 아니면은 바람이 세게 확 치면은 제 컨테이너가 팍 맞잖아요. 그러면은 차가 휙 넘어가 버리면 저는 이제 바다로 빠지는 거죠. 헐, 나 수영도 못하는데, 씨. 어우, 살 떨린다. 야, 이제 다 넘어가고 있습니다.
놀이공원 롤러코스터와의 다른 점은?
사실 저는 놀이공원에 있는 놀이기구를 굉장히 즐기는 편이에요. 근데 놀이공원에 있는 놀이기구는 일단 안전하다는 약간 느낌이 들잖아요. 안전장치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탈 수 있는데, 너무 속도가 붙네. 여기는 안전장치라고는 이 펜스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옆에 보이시죠? 이게 진짜 승용차한테는 괜찮을지 몰라도 저희 같은 화물차한테는 엄청 낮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뿅 치면 뿅 하고 같이 넘어갈 수 있을 만한 정도의 그런 연약해 보이는 그런 펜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장치가 거의 하나도 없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도의 수준인 거죠. 와, 이 말로만 들었었는데, 야, 실제로 겪어보니까 진짜 무섭네요. 그냥 정면만 제가 봤다면 그나마 괜찮았을 텐데 그게 아니고, 그래도 다리를 타고 가는데 바다는 한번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딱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내려봤는데, 와, 그때 가슴이 철렁하면서 되게 무섭더라고요. 여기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그냥 앞만 보고 달리시고요. 운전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살짝 한번 밖으로 이렇게 내밀어서 밖을 보시는 걸 한번 추천드립니다. 나 있다. 추천. 진짜 무서워. 와, 대박.
변경시키세요.
뭐야, 3,000원이나 해. 엄청 비싸, 씨. 다리 하나 건넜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